안녕하세요, 서치예요. 여러분, 이제 추위가 물러가고 따스한 봄이 왔습니다. 동북아시아에 위치하고 있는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비교적 뚜렷하게 나타나는데요. 오늘은 봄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사계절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는 거 다 아시죠? 혹시 겨울에 대해 궁금하시다면 이곳을 클릭하세요. 봄은 입춘인 이월 사일에서부터 입하인 오월 육일 전까지를 말합니다. 천문학적으로는 춘분인 삼월 이십일일에서부터 하지인 유월 이십이일까지가 봄이지만 기상학적으로는 삼월에서 오월을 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봄 하면 어떤 것이 연상되나요? 저는 꽃이 생각나는데요. 봄 하면 꽃이 연상될 만큼 봄에는 꽃이 많이 피는데요. 봄에는 어떤 꽃이 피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봄에 피는 꽃에는 유채, 개나리, 민들레, 목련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력 삼월 삼일 삼진날에는 진달래로 만든 화전을 부쳐먹는 전통이 있어요. 봄이 돼서 새싹이 자라고 햇살이 비쳐서 눈이 녹기 시작하면 할머니들이 산에 가서 봄나물을 뜯어와서 나물 반찬도 하고 비빔밥으로도 먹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봄나물에는 냉이, 씀바귀, 달래, 소루쟁이 등이 있는데요. 요즘은 기술이 발달해서 비닐하우스에서 재배하기 때문에 잘 보기 힘들어요. 봄나물 말고도 봄에는 많은 먹거리들이 있는데요. 봄 제철 음식에는 딸기, 달래, 쑥, 취나물 등이 있어요. 요즘은 비닐하우스 덕분에 봄에도 감을 먹을 수 있는데요. 제철 음식은 몸에도 좋을 뿐만 아니라 맛도 좋으니까 각 계절의 제철 음식을 잘 알고 제철 음식을 먹는 것이 좋겠죠? 요즘 독감이 유행인데 몸 조심하시고 혹시 추천하는 책이나 궁금한 사람이 있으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다음에도 꼭 시청해주세요. 안녕!